안녕하세요. 보석 원석을 찾는 산사람입니다. 이번에 송이 찾다가 송이가 다 말라가지고 그래 안되겠다 수정으로 돌리자 이래가지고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. 수정의 결정들이 살아가 있고 아주 이쁩니다. 지금 이물질은 있지만은 다양한 원석들이 안에 박히가 있습니다. 하고 요 쪽에 보면은 요 부분, 요 부분, 요런데 지금 칼사이트들이 있어가지고 반짝반짝반짝 빛납니다. 보일란가 모르겠네. 번쩍번쩍 하거든요. 눈으로 실물로 보면은. 와, 정말 이쁩니다. 자, 또 아름다운 원석이 하나 생겼습니다. 기분 좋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